예, 안녕하세요. 노리섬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는 이제 track matte 기능을 이제 살펴봤는데, track matte의 이제 두 번째 옵션에 대해서 이제 설명해 볼게요. 자, 레이어에는 블렌딩 모드라는 게 있어요. 보통 이제 포토샵에 있는 블렌딩 모드와 똑같은데, 포토샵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안 들어가 있고요. 얘만 가지고 있는 블렌딩 모드의 옵션이 있어요. 근데 그 안에 있는 블렌딩 모드의 옵션은 이제 track matte의 기능을 가지고 있는 매트 기능이에요. 블렌딩 모드이지만 매트 기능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난번에 했었던 track matte 이 기능은 일 대일로 이루어지는 관계예요. 하지만 저희가 지금 이제 해볼 거는 일 대 다수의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보는 똑같아요. 내가 보여주고 싶은 레이어가 하단에 어떠한 영역의 정보, 이런 것들은 무조건 상단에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영역의 정보를 가지고 있는 레이어는 하나만 있으면 되고요. 내가 보여주고 싶은 레이어 혹은 지워주고 싶은 레이어, 걔네들은 하단에 넣어주시면 되는데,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로 적용을 시켜주고 싶을 때 쓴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기능을 이제 해볼 건데, 기능의 이름은 블렌딩 모드 안에 들어있는 스텐실과 실루엣이라는 기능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일 대 다수의 track matte예요. 자, 이제 적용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자, 새로운 composition 안에서 이미지를 좀 많이 가지고 올게요. 이렇게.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자, 움직여서 위치를 다 이제 바꿔줄 건데 크기들이 너무 크니까요. 스케일을 바꿔줄게요. 자, 스케일의 단축키는 제가 이제 강의해 놓은 첫 이제 텍스트 옵션들에 대해서 이제 설명할 때 말씀을 드렸는데, 전체 레이어를 선택하고 단축키, transform에 있는 단축키 S자를 눌러주시게 되면 이렇게 스케일만 한꺼번에 열리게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개의 값을 동시에 바꿔주시면 다 바뀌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정비례로 커지는 걸 이제 추천해 드려요. 자, 요렇게 사진들이 있고, 자, 여기에 뭐 마블이라고 써볼게요. 마블 맞나요? 마블.
자, 이렇게 있으면, 자, 저희가 했었던 이 트랙 매트는 이쪽에 있어요. 그쵸? 자, 근데 블렌딩 모드는 여기 있는 이 애들이에요. 기본적으로 밑에 있는 레이어와 섞여서 어떻게 어떠한 효과가 나올 거야 라는 게 베이스예요. 그래서 무조건 위에 있는 것들을 사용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위에 있는 애가 아래에 있는 애랑 겹쳐서 어떻게 나타날게가 베이스인데, 그 기능 안에 지금 설명드린 스텐실과 실루엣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 대 다수의 트랙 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트랙 매트는 직접 여기 두 번째 혹은 뭐 내가 보여주고 싶은 레이어가 밑에, 그리고 영역의 정보를 가진 레이어가 무조건 상단에 이 법칙이 정해져 있었어요. 하지만 여기 있는 이 애는 자, 이 영역으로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이 모드 안에서 해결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 눌러보시게 되면, 자, 저는 이제 좀 잘릴 텐데 우클릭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블렌딩 모드 하게 되면 밑에 쪽에 스텐실과 실루엣이 있을 거예요. 지금 화면이 잘려서 안 나오는데, 자, 제가 스텐실과 실루엣을 눌러볼게요. 일단 스텐실 알파라는 값이 있습니다. 그래서 눌러보게 되면 모든 사진들이 다 한꺼번에 지워져요. 동시 지우기. 내가 원하는 레이어만 이 공간 안에서 나타나게 해줄 거야. 그래서 각자 레이어를 선택을 하고 움직여 보시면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그쵸? 자, 스텐실을 거꾸로 하는 게 실루엣 알파예요. 실루엣 알파. 그러면 세 개의 사진이 다 한꺼번에 마블이라는 글씨 안에서 다 지워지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얘는 이제 트랙 매트의 기능으로는 되어 있지 않고 블렌딩 모드로 되어 있어서 레이어의 눈이 꺼지지가 않아요. 확대가 이상하게 됐는데, 자, 요렇게 꺼지지가 않습니다. 그쵸? 다시 원래대로 돌리시고 싶으시면 이 실루엣 값을 꺼주시면 돼요. 그럼 다시 글씨가 나타나죠. 알파 영역은 글씨의 칼라나 이런 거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루마도 보시면 밑에 있을 거예요. 스텐실 루마 하게 되면 반투명으로 나오죠. 자, 어떤 분들은 흑백으로만 인식을 하는 것처럼 말을 하고 있어요. 루마는. 하지만 루마는 흑백으로 인식을 할 뿐이지 칼라 값도 읽어요. 자, 빨간색인데도 영역이 반투명이 됐죠. 자, 이 빨간색에 우리가 흑백으로 얘가 자동으로 처리가 돼서 이게 지금 어느 정도 검정색이 섞인 칼라일 거야 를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칼라 값들 옆에서 바꿔주시게 되면 어두운 칼라에 가까워질수록 더 지워지게 되고요. 자, 밝은색, 노란색이 되니까 좀 더 선명해지죠. 그쵸? 그래서 이 안에서 이 밝기 채널을 읽는 거예요.
가끔씩 설명을 이상하게 조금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잘못 알고 계신 것들이고, 실제로는 밝기 채널이고 칼라를 흑백 영역으로 인식을 했을 때 그 값을 가지고 연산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좀 더 확실하게 읽을 수 있는 게 우리가 흰색과 블랙일 뿐이지 칼라가 안 되는 것처럼 얘기를 하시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가끔씩 멀티미디어 컨텐츠 기능사 자격증 할 때 이것들을 헷갈려 하시는데 거의 그런 문제들은 알파, 이 track matte의 기능이나 스텐실 알파, 알파 값의 영역으로만 대부분 이제 쓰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인지를 하시고요. 가끔씩 잉크 퍼지듯이 나오는 것들이 루마 영역이니까 흑백, 흑백으로 되어 있는 영상, 영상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런 것들로 잘 체크들을 해두시게 되면 뭐 잉크가 퍼지는 영상의 전환이라든가 뭐 내가 직접 만들어 준다든가 여러 가지 만들어 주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한꺼번에 해주는 일 대 다수의 track matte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마블 같은 경우도 사진 여러 개 축축축축축 떨어지면서 이 안에서만 나타나게 만들어 줄 수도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여기 T라고 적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얘는 이제 transparency라는 기능인데 원래 투명도 기능이죠. 근데 이 transparency 이 기능은 어 일종의 라이트 박스 같은 개념이긴 한데 개념 자체가, 자, 우리가 기존에 이제 제가 적어드렸던 track matte, 원하는 레이어를 특정한 레이어에서 보여주는 거 일 대일, 그리고 내가 이제 블렌딩 모드를 통해서 track matte를 주는 거. 근데 순서는 무조건 이거예요. 내가 보이고 안 보이고 적용이 되고 싶은 레이어가 하단에 있어야 되고 영역의 정보를 가진 레이어가 무조건 상단에 있어야 돼요. 근데 얘는 개념이 좀 반대예요. 영역의 정보를 가지고 있는 레이어를 하단으로 인식을 해요. 그리고 다수 대 다수라고 제가 이렇게 적어놨는데, 자, 하단에 있는 레이어가 영역으로 인식을 하면서 상단에 있는 애들한테 transparency 부분에 체크가 들어가게 되고요. 그 체크가 되어 있는 레이어는 보이고 싶은 레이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영역은 밑에 있는 채널 값을 읽나요? 채널 값이 아니라 알파 영역으로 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 루마 채널은 그냥 무시가 되고, 그리고 인버스 기능이 없습니다. 제가 이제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하단에 있는 레이어가 영역이니까 글씨를 하단으로 옮길게요. 자, 그럼 안 보이게 되죠. 자, 공일이라는 이미지는 얘예요. 그래서 제가 이 T라는 부분에 체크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 글씨가 있는 영역에서 나타나고, 그리고 나머지 이미지가 있는 부분에서도 이렇게 나타나요. 이거 좀 옮겨 볼게요. 이런 식으로.
자, 일 번 이미지가 요렇게 좀 독특한 형태죠. 글씨의 레이어 안에서, 그리고 이 번 사진이 있는 공간 안에서, 그리고 삼 번 사진이 있는 공간 내에서. 그래서 하단에 있는 모든 레이어를 영역으로 인식을 합니다. 그리고 체크가 되어 있는 애가 내가 보이고 싶은 이미지예요. 적용이 되고 싶은 이미지. 인버스의 기능은 없어요. 체크 해제하면 다시 나타나죠. 나는 이 이미지가, 이 이미지가 글씨와 밑에 있는 레이어들 안에서는 표현이 되고 싶어. 이렇게. 자, 이 번도 체크를 하게 되면 이 번도 여기 안에서만 표현이 돼요. 그쵸? 어, 왜 마블이라는 글씨 안에서는 안 나와요? 레이어의 순서상 일 번이 가리고 있어서 그래요. 일 번이 위에 있으니까 일 번이 먼저 보이고 있는 거죠. 그쵸? 뒤집어지는 기능은 아깝게도 없어요. 그래서 정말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좀 많이 쓰이는 시스템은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총 세 가지의 매트 기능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track matte, 티알케이, mat, track matte, 그 다음에 블렌딩 모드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transparency에 체크하는 부분 이렇게 총 세 가지의 기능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각 상황에 맞춰서 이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디자인하고 싶은 것들을 조금 고려를 해서 선택사항으로 직접 디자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십 분이 벌써 거의 다 돼서, 자, 다음 강의에는 마블 타이틀을 이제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